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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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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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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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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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새싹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주일이에요. 우리 새싹 친구들 마음문을 활짝 열기 위해서 우리 찬양 부르고 시작할 건데, 우리 찬양 부를 때는 어떻게 해야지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허리에 손을 짠 얹고 우리 새싹 친구들 찬양과 율동할 준비됐나요? 그럼 찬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미는 부지런히, 참새는 시끄럽게, 거북이 엉금엉금엉금, 나비는 우아하게, 토끼는 깡총깡총,
하마는 입을 크게 벌려.
하나님 만드셨죠. 나에게 선물로 주시었죠. 아끼고 감사주어 주님이 주신 세상. 나무는 무럭무럭, 냇물은 줄줄줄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개미는 부지런히, 참새는 시끄럽게, 거북이 엉금엉금엉금, 나비는 우아하게, 토끼는 깡총깡총,
하마는 입을 크게 벌려.
하나님 만드셨죠. 나에게 선물로 주시었죠. 아끼고 감사주어 주님이 주신 세상. 나무는 무럭무럭 냇물은 줄줄줄줄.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기쁨의 찬양을 드렸나요? 우리 그럼 사도신경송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김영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는 올라간 손, 내려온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기도손하고 눈을 꼭 감고 김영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귀한 주일을 맞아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또다시 확산되고 있는 코비드로 인해 교회에서 친구들을 만나는 시간이 연기되었습니다. 빨리 만날 수 없어 너무나 아쉽지만 온라인 예배로 새싹 친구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귀한 말씀을 전해주시는 장은혜 전도사님과도 함께 하셔서 강건하게 하시고 지치지 않도록 건강 지켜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새싹 친구들! 1월달 암송 구절 잘 외우고 있나요? 다음 주는 누가 누가 외웠는지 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암송 구절 외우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암송 구절 꼭 외워서 영상으로 찍은 다음에 전도사님에게 꼭 보내주세요. 우리 그럼 암송 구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 위에 있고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 그러나 우리에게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 위에 있고 고린도전서 8장 6절 말씀.
친구들, 이 소리는 무슨 소리일까요? 맞아요.
양의 울음소리예요. 양은 털이 아주 아주 많아요. 만지면 무슨 느낌일까요? 집에 솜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 솜을 달라고 해서 한번 만져보세요. 정말 부드러울 거예요. 아벨이라는 사람이 양을 돌보았어요. 양의 털도 빗어주고 먹이도 찾아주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양을 돌보는 일을 했지요. 짠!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밥을 지어 먹는 쌀이에요. 어? 이 옥수수 알로는 팝콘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거는 보리예요. 가인이라는 사람은 이런 곡식을 길렀어요. 전도사님이 지금 가인과 아벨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말해주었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 속에 가인과 아벨이 나와요. 우리 그럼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말씀 속으로 모두 함께 즐거운 여행을 떠나요. 귀는 쫑긋 눈은 반짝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넷, 출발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전도사님과 함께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창세기 4장 26절 말씀. 아멘. 오늘 제목은 가인과 아벨이 제물을 드렸어요 라는 제목이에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을 떠나 아이를 낳았어요. 첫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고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벨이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아이들도 죄인이었어요. 아벨은 양치는 목자가 되었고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가 되었어요. 어느 날 가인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은 자신이 기른 곡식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어요. 아벨도 제사를 드렸어요. 아벨은 자신이 키운 양들 중 처음 태어난 새끼 양을 하나님께 드렸어요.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이 화가 났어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왜 화가 났느냐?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너의 제물도 기쁘게 받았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인에게 죄를 조심하라고 경고하셨어요.
죄가 너를 마음대로 조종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단다.
그 후 가인은 아벨에게 들판으로 가자고 말했어요. 들판에 단 둘이 있을 때 가인은 자기 동생을 죽게 했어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은 어디에 있느냐? 몰라요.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세요. 가인이 한 일도 다 알고 계셨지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도대체 무슨 짓을 저질렀느냐?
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주셨어요. 이제 가인에게 집이 없을 것이고 남은 평생 동안 세상을 떠돌아 다니게 될 것이라고 하셨어요. 또 쉬고 싶어도 쉬지 못하며 농사를 지어도 아무것도 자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인은
하나님, 이 벌은 제게 너무 무겁습니다. 제가 이곳을 떠나 세상을 떠돌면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무도 가인을 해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기 위해 그에게 어떤 표시를 해주셨어요. 가인은 그 땅을 떠나 놋이라는 곳에 가서 살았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들을 한 명 더 주셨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셋이에요. 아담과 하와의 가족은 점점 늘어났어요. 셋은 에노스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이때부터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누군가가 하와의 자손으로 태어나 죄를 없애버릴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인은 그 사람이 아니었어요. 가인도 아담과 하와처럼 죄인일 뿐이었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실 때를 기다리며 살았어요. 그때가 되면 하나님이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 죄인을 구원해 주실 거예요. 우리 새싹 친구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가족도 하나님이 만드셨지요. 아담과 하와의 가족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어요. 순종하지 않는 것은 죄예요. 죄를 용서받으려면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께 우리 큰 소리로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말해볼까요? 자, 큰 소리로 전도사님 따라해볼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와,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따라했어요. 우리 그럼 전도사님하고 기도할까요? 기도할 때는 올라간 손, 내려온 손, 빙글빙글 돌려서 기도손, 기도손하고 눈을 꼭 감고 전도사님 기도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새싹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는 우리 새싹 친구들 됩시다. 우리 그럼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와 함께 크래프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프린트물과 이 프린트물이 필요해요. 그리고 가위와 풀이 필요해요. 우리 새싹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해 볼까요? 오늘 제목은 가인과 아벨이 제물을 드렸어요. 이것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아담과 하와는 두 아들을 낳았어요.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곡식과 양을 드렸는데 하나님은 아벨이 드린 제물만 기쁘게 받으셨어요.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아벨을 해쳤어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주셨어요. 하지만 아무도 가인을 해치지 못하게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의 가족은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아벨은 하나님께 어떤 제물을 드렸나요?
맞아요. 양을 드렸어요. 우리 그러면 이 양을 오려서 붙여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했나요? 두 번째 크래프트는 우리 양을 만들 거예요. 이 프린트물과 솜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 솜을 준비하고요. 솜이 없다면 그냥 이런 흰색 종이, 이런 종이를 준비해주고 또 풀을 준비해주세요. 우와, 우리 새싹 친구들, 아벨은 하나님께 양을 드렸어요. 우리 양을 이렇게 보세요. 우리 친구들 털이 아주 많을 것 같은데 털이 없네요. 원래 솜을 붙이면 좋을 것 같은데 솜이 있는 친구들은 솜을 붙여보고 솜이 없는 친구들은 이 종이를 막 구기세요. 이렇게 구겨보고 다시 핀 다음에 다시 쭉쭉쭉쭉 구긴 다음에 그리고 조금씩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붙여보도록 할게요. 우선 풀을 이쪽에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붙여보세요, 우리 친구들. 여기 또 찢어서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찢어서 붙이고 우리 친구들이 마음껏 이렇게 꾸긴 다음에 찢어서 이렇게 다 붙여볼게요. 양의 털과 비슷하게 우리 친구들이 한번 해보세요. 우리 그럼 다리에도 한번 붙여볼까요? 와, 우리 친구들 좀 부드럽진 않지만 이렇게 양의 털을 붙여보았어요. 우리 새싹 친구들도 꼭 해보세요. 우리 새싹 친구들 이렇게 다 만들었나요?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너와 나를 사랑하시네. 우리 새싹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에게도 가족을 주셨지요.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이 잘못된 선택을 했지만 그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늘 기억하는 우리 새싹 친구들 됩시다. 아멘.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아멘. 아멘.
우리 새싹 친구들 예배도 잘 드리고 크래프트도 잘 하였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이것을 늘 기억하는 우리 새싹 친구들 됩시다. 한 주 동안에도 잘 지내고 다음 주 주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